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스 3월 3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진 삼국무쌍 오리진입니다. 이 게임은 과거 시리즈와 달리 오리지널 캐릭터인 이름 없는 영웅을 조작하여 삼국지의 유명한 전장을 경험하는 액션 게임입니다.
You claim to strive for justice, but have no way to achieve it. Tearing down the system without providing an alternative is mere wanton destruction.
스토리는 황건적의 난부터 적벽대전까지만 다뤄지며 집중과 선택을 통해 질적 향상을 꾀하여 차별점을 주었습니다. 플레이어는 군단장이 되어 기습, 급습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전략과 전술을 활용해 병사들을 통솔해야 합니다. 또한 다수를 상대하는 무쌍전투는 그대로 계승하면서 소울라이크 방식의 보스전을 통해 게임성의 깊이를 더하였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그란 투리스모 7입니다. 이 게임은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자동차 브랜드의 차량과 튜닝 브랜드를 게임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리얼 드라이빙 시뮬레이터입니다. 400대 이상의 자동차 모델이 리얼 퀄리티로 구현되었으며 전 세계에 90개가 넘는 서킷과 판타지 트랙, GT 모드 등 수없이 많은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또한 듀얼센스의 햅틱 피드백 기능으로 여러가지 상황과 차량에 따른 체감이나 진동 등을 듀얼센스로 차별화해서 느끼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차량을 수집하고 커스터마이징하며 시원하게 레이싱까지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사일런트 힐 2 리메이크입니다. 이 게임은 2001년 플스2로 출시된 동명의 게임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3년 전 사별한 아내의 편지를 받은 주인공 제임스가 발송처인 마을 사일런트 힐로 향하면서 벌어지는 기괴한 경험을 담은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원작의 특징인 살아있는 안개와 라디오 잡음과 함께 다가오는 기이한 creature의 모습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퍼즐과 creature 배치, 형태가 다양해졌으며 적들은 문을 파괴하거나 창문을 깨고 쫓아오는 등 더욱 공격적으로 바뀌어 서바이벌 호러급 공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압도적인 사운드로 인해 공포를 더욱 극대화했습니다.
I shan't betray their trust.
이번 할인 게임은 로맨싱 사가 2 리벤지 오브 더 세븐입니다.
I vow to protect the people of Varen with my very life.
이 게임은 1994년 슈퍼 패미콤으로 발매된 동명의 게임을 리메이크한 JRPG입니다.
The people yearn for a strong country and a brave emperor to lead them.
고대의 영웅으로 불리는 7영웅과 역대 황제들과의 싸움을 그렸으며 프리 시나리오로 전개되는 스토리와
I believe that everyone has their rightful place.
Your hands are absolutely filthy.
번뜩임, 진영 등 기존 사가 시리즈의 시스템을 유지하되 연계와 타임라인 배틀을 통해 재미를 더하였습니다.
Stratagems I craft.
또한 도트 그래픽으로 표현한 세계를 full 3D로 새롭게 표현하였으며 원작의 높은 난이도를 고려해 성장 시스템을 개선하고 난이도 설정을 추가하여 신규 유저의 진입 난이도를 낮추었습니다.
Just as I thought. Rue your fate.
See ya!
I think I finally understand now. When my
이번 할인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입니다. 이 게임은 1997년에 발매된 원작 파이널 판타지 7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리메이크 프로젝트 3부작의 2탄이며 잊혀진 도시까지의 스토리를 다룹니다. 탐험 지역은 몇 개의 world area로 나뉘며 world마다 탐색이나 플레이 방식이 바뀝니다. 전투는 전작과 유사한 방식의 캐릭터 연계 액션이나 연계 ability가 추가되어 액션의 폭을 확장하였으며 전략적인 부분과 시각적인 즐거움을 한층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전작 DLC에 등장한 유피와 신규 캐릭터 캐트시가 동료로 합류합니다.
They say she's a monster, that she can peer inside you.
이번 할인 게임은 엔더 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메트로베니아 형식의 soul-like가 가미된 게임으로 한편의 잔혹동화 같은 게임입니다. 넓은 map과 여기저기 숨겨진 요소들이 많아 탐험하는 재미, 뛰어난 스토리, 아름다운 그래픽, 애잔한 음악 등 매력적인 요소가 많은 게임입니다. 하나의 보스를 잡을 때마다 스토리가 전개되는데 진행할수록 수수께끼가 풀려 한편의 잔혹동화가 완성됩니다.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입니다. 이 게임은 2005년 발매된 원작의 핵심 부분을 유지하면서 현대의 플레이 감각, 재구성된 스토리, 향상된 그래픽으로 리메이크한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선 행방불명된 대통령 딸을 찾기 위해 나선 레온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게임의 원작을 그대로 이식하면서 그래픽만 좋게 만든 것이 아니라 parrying, 앉아이동, 암살 등 새로운 시스템 및 게임 구성의 변경과 보스의 공격 패턴 변화 등 다양한 추가 요소로 인해 원작을 뛰어넘는 게임으로 리메이크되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지역과 적을 추가하고 퍼즐도 새롭게 디자인되어 시리즈 전통의 액션과 어드벤처, 그리고 퍼즐의 요소가 모두 강화되었습니다.
This is kind of fun!
이번 할인 게임은 에이스컴뱃 7 스카이즈 언노운입니다. 누적 1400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자랑하는 시리즈입니다. 다른 비행 시뮬레이션에 비해 간편한 조작과 현실에선 말도 안 되는 미사일 80발 이상을 싣고 다양한 목표물을 박살내는 시원함이 특징인 flight shooter 장르의 독보적인 게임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조종할 수 있는 전투기가 약 30종류이며 공대공 전투기, 공대지 전투기, 공대함 전투기로 나뉩니다. 이런 다양한 전투기로 리얼하고 디테일한 공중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쉬운 조작 모드가 있으니 처음 접하시는 분도 무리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인스크립션입니다. 이 게임은 카드를 활용해 모험을 진행하고 최후의 전투에서 승리해야 하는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입니다. 다른 카드를 제물로 희생해야 하는 규칙의 빠른 템포의 게임으로 여러 장의 동물 카드가 섞인 deck을 활용해 카드 배틀을 하고 새로운 카드를 획득해 deck의 value를 키워나갑니다. 또한 카드 게임 외부의 행동과 사물을 활용해 카드 게임에 영향을 끼치며 게임과 현실의 영역이 점차 분리되면서 게임이 현실로 침투되는 과정을 잘 풀어낸 스토리가 압권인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용과 같이 유신 극입니다. 에도시대 스승의 복수를 위해 신선조에 잠입한 주인공 사카모토 료마의 활약을 담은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게임은 시리즈 특유의 오픈 월드 방식으로 진행되며 신선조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중심 임무와 수백 개의 부가 임무, 미니게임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투는 4가지 전투 스타일을 상대할 적들에 맞춰 실시간으로 바꿔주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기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는 액션과 주먹이 아닌 무기를 사용하여 무기에 따라 달라지는 액션이 이전 시리즈와는 확연히 다른 느낌을 줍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나 역사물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おやっさんが誰になぜ殺されたのか、それがわからない限り一歩も前に進めやしねえんだ。
이번 할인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10편과 그 후속작을 HD remaster하여 패키지로 출시한 RPG 게임입니다. 2002년 발매 당시 엄청난 그래픽과 애잔한 스토리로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두 게임 합쳐 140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는 등 대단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때까지가 딱 파이널 판타지 같습니다. 이 불후의 명작 게임을 HD 버전 이식을 통해 캐릭터 모델의 퀄리티를 높이고 몬스터나 필드맵, 메뉴 등의 모든 텍스처를 고화질 화면에 대응시켰습니다. 예전의 재미와 감동은 그대로이며 그래픽 업그레이드로 게임의 만족도도 업그레이드된 파이널 판타지 추천드립니다.
So many things seem intertwined. I began this journey hoping to find you.
이번 할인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이 게임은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며 전작인 폴른 오더의 5년 뒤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작에 이어서 칼 캐스티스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BD-1과 함께 여행합니다. 더 넓어진 맵, 다양한 탐험 요소와 전투 스타일로 돌아왔으며 플레이어는 빠른 결투를 위해 듀얼 광선검부터 크로스 가드 태세까지 자신만의 전투 정체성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스터마이징 요소가 강화되어 각종 재화를 모아 주인공을 꾸밀 수 있습니다.
As long as we fight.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